seventeen의 유닛 부석순의 파이팅 해야지가 일본, 아르헨티나 등 스물네 개 나라의 아이튠즈 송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파이팅 해야지는 총 서른세 개 국가의 아이튠즈 송 차트에서 톱 텐에 자리했는데요. 파이팅 해야지는 현대인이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상황들과 그에 대한 생각들을 솔직하게 풀어낸 곡으로 래퍼 이영지 씨가 피처링에 참여해 공개 전부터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약 오 년 만에 성공적으로 컴백한 부석순은 화려한 무대 매너로 전 세계 팬들에게 유쾌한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르세라핌의 일본 데뷔 싱글 Fearless가 오리콘 차트 월간 싱글 랭킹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여기에 Fearless는 일본 내 누적 출하량만 이십오만 장을 넘기며 골드디스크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이로써 르세라핌은 현재 활동 중인 사 세대 케이팝 걸그룹 최초로 일본에서 플래티넘 음반 인증을 받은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활발한 활동과 의미 있는 기록을 내고 있는 르세라핌은 삼월 십팔일과 십구일 이틀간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데뷔 후 첫 단독 팬미팅을 열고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성별, 나이, 인종의 구분 없이 가장 완벽한 피지컬을 여러분을
netflix 오리지널 예능 피지컬 백이 공개 보름 만에 온라인 콘텐츠 서비스 순위 집계 사이트인 플릭스 패트롤에서 netflix 티비 프로그램 부문 세계 일 위에 올랐습니다. 피지컬 백은 한국을 비롯해 캐나다, 프랑스, 베트남 등 서른여덟 개국에서 정상을 차지했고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등 열다섯 개 국가에서 이 위에 오르는 등 큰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netflix에서 한국 예능이 글로벌 순위 정상에 오른 건 피지컬 백이 최초입니다.
우리는 성별, 나이, 인종의 구분 없이 가장 완벽한 피지컬을 홍보하기 위해 여러분을 초대.
피지컬 백은 참가자 백 명 가운데 최고의 몸을 찾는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인데요. 피지컬 백이 북미와 유럽 주요 국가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한 만큼 오징어 게임과 같이 다시 한번 글로벌 돌풍을 일으키는 한국 콘텐츠가 나올 수 있을지 문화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재밌게 해봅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